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일주론 갑신일주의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갑신일주의 특징은 갑목은 양목으로 강하게 분출되어 뻗어오르는 특성 때문에 부러지면 부러지지 타협하지 않는 성격과 일지, 편관의 성향으로 그릇을 크게 만들고 만인을 지도하고 거느리고 살기를 좋아한다. 명분은 좋으나 내실이 약한 모양이라 이름과 명예에 비하여 경제적인 실익은 약하다고 하겠다. 갑신일생은 남자의 경우 배우자 인연이 다소 약할 수 있고 여자는 잘난 남편을 만나 마음고생하는 수가 많다. 밖에서 명랑성을 지니나 안으로는 우수와 우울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갑신일주의 육친은 부친의 기운이 약해지는 운에 인연이 짧거나 덕이 약하고 모친의 인연은 길지만 그로 인해 매사에 간섭을 받는 경우가 많다. 남자는 호랑이 같은 배우자를 만나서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고 여자도 성정이 강한 남편이나 폭력적인 배우자로 인한 고통이 따를 수 있다. 갑신일주의 학업은 갑신일생은 매사에 절제력이 있고 인내심과 침착성으로 공부 인연을 열어간다. 인내심으로 공부를 함으로 세월이 가면서 발전한다. 전공으로는 법학, 행정학, 외교학, 정치학, 어학 등이 좋다. 학교는 대체로 2류 이상 상위권 대학 이상 인연이 가능하고 사립학교 인연이 많겠다. 갑신일주의 결혼은 남자는 어머니의 간섭으로 성혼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고 자신의 뜻 또한 외형에 집착하는 성향 때문에 늦어지는 경우가 많다. 갑신일주는 기사일생을 만나서 결혼하면 백년해로 한다. 남녀 공이 자신의 이상과 뜻에 맞지 않는 결혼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 그로 인해서 배우자와 갈등을 만나기 쉽다. 갑신일주의 직업은 항상 조직성 직장에 별이 있는 것과 같아서 평생 직장 길을 여는데 큰 애를 먹지는 않는다. 태생적으로 조직과 사회성의 논리가 밝아서 자신의 처세 또한 절제된 형태로 나타난다. 남자는 무역, 관광, 해운, 기자 등에 잘 맞고 여자는 결혼 전에 사회활동을 하는데 연구직, 전문직, 홍보직, 교육자 등이 좋다. 여자는 결혼을 하게 되면 사회생활을 하지 않아도 배우자 덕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갑신일주의 신살은 갑신일생은 재주는 많으나 실패의 수가 잦은 유형으로 분류된다. 다재다능한 이로 모사를 즐김으로 조화가 무궁한 가운데 성공과 실패가 다양하게 연출된다. 재물의 소모는 자주 일어나는 편으로 큰 재물을 모았다가도 주변의 조건 때문에 지출을 하게 되어 평생 큰 돈의 인연은 약하다 하겠다. 혁신의 상으로 마음이 불안정하고 늘 환경의 변화를 꾀한다. 타향살이나 이사를 하는 일이 많고 부부궁은 순조롭지 못하니 자제력과 인내심을 키우지 않으면 실패하기 쉽다. 자손과도 불화하는 상인이 염려가 되므로 주의할 일이다. 사주 공부 시작하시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주를 보는 방법이 모두 같은 것이 아닙니다. 현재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격용론 감명법은 1000년 전에 만들어져 현대사회에 잘 맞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새 천년 감명법 간지론을 배우셔야 합니다. 부디 현명한 선택으로 후회 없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